자, 오늘은 2023년 11월 수능 수학 확통 29번 문제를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이제 개수, 순서상 개수 거는 이제 그런 문제인데요. 자, 일단 문제부터 한번 볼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6 이하의 자연수. 자, 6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1, 2, 3, 4, 5, 6. 즉 1번부터 6번까지를 이제 나열하는 그런 이제 방법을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조건이 있어요. 순서상 A, B, C, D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순서가 정해져 있죠. A, B, C, D. 즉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자리죠. 자리가 정해진, 자리가 정해졌기 때문에 이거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수학에서는 경우의 수를 따질 때, 자, 순서가 의미가 있으면 순열로 푸는 거고요. 순열 나열하는 방법. 의미가 없으면 조합으로 푸는 거예요. 조합. 조합. 그리고 중복을 허락하느냐, 즉 같은 숫자를 또는 같은 문자를 또 나열해도 되느냐, 중복이 가능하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중복이 순열인데 중복이 가능하면은 중복 순열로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그렇게 봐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중복이 가능하면 중복 순열로 풀면 되는 거고, 중복이 아니면 그냥 순열로 풀면 되고요. 그렇죠? 그다음 조합에서 중복이 가능하면 중복 조합으로 푸는 거고요. 그렇죠? 중복 조합. 아니면 그냥 조합으로 풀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것만 좀 잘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이제 중복 순열, 중복 조합, 중복 순열, 중복 조합. 이렇게 해서 딱 패턴을 정해야 돼요. 그래서 요런 그 조건에서 이런 틀 안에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순서가 의미가 있으면 순열로 푸는 거고요. 순서가 의미가 없으면 조합으로 푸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볼까요? 자, 1, 2, 3, 4, 5, 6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1이고 B가 뭡니까? 2예요. 그럼 반대로 A가 2고 B가 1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A가 1일 때 B가 2가 되고 A가 2일 때 B가 1이 되고 각각 다른 거죠. 이런 것들은. 그렇죠? 그럼 이거는 이 자체만으로 볼 때는 뭡니까? 순열로 푸는 게 맞죠. 순열로. 그렇죠? 근데 이 네모 박스에 어떤 조건이 나와요? A는 C하고 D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렇죠? B도 마찬가지로 C하고 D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미 순서가 자리가 이미 정해져 있죠. 그렇죠? 정해진. 그럼 우리가 여기서 좀 착각하는 게, 아, 순서하고 자리가 정해졌으니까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순열로 푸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자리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자, C도 한번 볼까요? 자, 1, 2, 3, 4라고 할게요. 1, 2, 3, 4. A가 1이고 C가 3이고 D가 4예요. 그러면 이거 바꿀 수 없죠. 얘가 자, 요게 1이고 얘가 3이고 얘가 4예요. 그러면 얘가 4고 3이고 1이고 이렇게 바꿀 수가 없죠. 만약에 이런 조건이 아니고 그냥 나열하라 그러면은 1, 3, 4도 되고 4, 3, 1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순열이 되는 건데 이미 자리가 정해져 있죠. 여기는 A는 무조건 작은 숫자만 와야 돼요. C, D보다 같은 숫자일 수도 있고 1, 1, 1 이렇게 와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자리가 정해졌기 때문에 순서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순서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합으로 풀어야 돼요. 조합으로. 조합으로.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면 아, 순간적으로 순열로 푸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순서가 이미 자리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는 뭐냐면요. 1, 3, 4, 4, 3, 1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1, 3, 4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두 개 숫자를 놔뒀을 때. 그러면 하나는 의미가 없는 거니까 조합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는 표시가 나오잖아요. 는 표시. 는 표시. 는 표시가 나온다는 건 뭐냐? 예를 들어서 1, 1, 1 해도 다 된다는 거죠. 즉 1이 세 번 반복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동일한 숫자나 문자가 중복해서 나와도 되는구나. 그래서 중복 조합으로 풀어야 되겠구나. 요거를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중복 조합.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문제를 풀면 안 되고 이 의미를 파악한 다음에 방향을 잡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즉 순열이냐 조합이냐, 중복이냐 아니냐. 자, 조합으로 풀어야 된다는 것을 이해했고 그 다음에 는 표시가 있으니까 이건 조금 더 고민할 필요 없죠. 아, 그래서 중복 조합으로 풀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방향을 잡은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뭡니까? 구도를 먼저 짜야죠. 자, 첫 번째. 자, 여기서는 보면은 A하고 CD, 여기는 B하고 CD 관계 이렇게 나오죠. 근데 A하고 B와의 관계는 안 나오죠. 그쵸? A하고 B와의 관계는 안 나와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뭡니까? A가 B보다 작다. 요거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A가 이번엔 B가 A보다 작다. 즉 A가 더 크다. 이거 생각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A하고 B가 같다. 이렇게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뒤에는 CD 그대로 연결하면 되죠. CD, CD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게 다 는 표시가 들어갔잖아요. 는 표시. 그렇죠? 는 표시가 들어갔는데 여기는 또 는 표시가 안 들어가면은 더 복잡해지는 거죠. 그렇죠? 아까 는 표시가 들어가면 중복이라 그랬죠. 근데 여기는 또 는 표시가 안 들어가니까 따질 게 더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는 표시를 같이 붙이는 겁니다. 는 표시. 그래야지 계산하기가 더 수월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하게 될 게 뭐냐면은 첫 번째 경우하고 두 번째 경우 각각 따로따로니까 여기는 B가 더 큰 거고 여기는 A가 더 큰 거죠. 그렇죠? 따로따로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같다는 게 계산해서 들어가 있고 여기도 같다는 게 계산해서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3번을 1번, 2번에서 요 같다는 것이 한 번 더 들어갔으니까 같다는 것만 한 번 더 빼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구도를 이렇게 짜야 됩니다. 1번하고 2번을 더한 다음에 3번을 빼줘야 된다. 요것만 이제 좀 구도를 잘 짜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자, 이런 경우죠. A, B, C, D 이런 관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A도 1부터 6까지 가져갈 수 있고 B도 1부터 6까지, C도 1부터 6까지, D도 1부터 6까지. 그러면은 6, 6, 6, 6, 6의 4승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1일 때 여기가 1부터 6까지가 나오는 게 6가지가 맞죠. 그쵸? 근데 얘가 2일 때는 2부터 6까지 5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하면 안 되는 거죠. 그쵸? 1일 때는 6가지가 나와요. 여기도 얘가 1일 때 6가지가 나와요. 얘가 1일 때 6가지가 나와요. 나오는데 얘가 중간에 2면은 여기서는 2부터 6까지 5가지. 그렇죠? 2부터 있으니까 여기도 2. 어쨌든 6의 4승으로 단순 계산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지금 여기서 보면은 6개의 숫자를 4개 뽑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중복조합에서 6개의 숫자 중에서 4개를 뽑는 거죠. 그렇죠? 일단 우리가 중복조합으로 푸는 걸로 알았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6개의 숫자 중에서 4개를 뽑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요 순서대로, 즉 작은 거 앞에 놓고 두 번째 작은 거, 세 번째, 네 번째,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복조합 6에서 4, 6, 6, 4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계산할 수 있잖아요. combination으로, 그렇죠? 6하고 4를 더하고 그래서 1을 빼주고, 그렇죠? 4는 그대로 놔두고, 그래서 combination 9에 4가 되는 겁니다. 9에 4. 요거 이제 계산하기 어렵지 않죠, 그렇죠? 4 factorial, 5 factorial, 그렇죠? 9 factorial.
그래서 자, 4, 3, 2, 1. 5 factorial은 9 factorial하고 같이 약분되니까, 그죠? 9, 8, 7, 6. 5 factorial은 요거하고 약분되니까, 그죠? 4 곱하기 2 해서 8 없어지고요. 3 곱하기 2 해서 6 없어지고. 그래서 9, 9, 7이 63, 63에다가 2를 곱하니까 126이 되는 거죠. 그죠? 9, 7에 63, 63에다 2를 곱하니까 126, 그죠? 그래서 1번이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중복 조합으로 푸는 거라는 개념만 딱 정확하게 알면은 그냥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대로 풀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번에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거예요. 그러면 원리는 똑같은 거죠. 요것처럼 그대로 계산해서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6개 중에서 4개를 뽑는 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1, 2, 3, 4로 뽑았다. 응? 그럼 얘가 1이 되는 거고 얘가 2가 되는 거고 얘가 3이 되고 얘가 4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1, 1, 1, 1로 뽑았다. 그러면 1, 1, 1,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4, 3, 2, 1은 안 되는 거죠. 그죠? 무조건 작은 순서대로 그냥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뽑은 거를 그냥 작은 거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1, 2, 3, 4냐, 4, 3, 2, 1이냐, 요게 별도로 인식이 되면은 그거는 이제 순열로 푸는 건데, 이 자체는 이미 순서하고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4개 선택해서 배치만 시키면 되는 거예요. 딱 한 가지 배치밖에 없는 거예요. 1, 2, 3, 4. 이건 뭐 2, 3, 4, 1 아니면 뭐 3, 4, 2, 1 뭐 이렇게 다르게 배치할 수 없는 거예요. 무조건 여기는 작은 거 1, 두 번째 작은 거, 세 번째 작은 거, 네 번째 작은 거. 그냥 그대로 놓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한 가지 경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가지를 뽑아도. 네 가지 그 숫자를 뽑아도. 물론 1만 계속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계산해서 중복 조합 6, 4. 그래서 combination 6 더하기 4, 10이죠. 10에서 1 빼니까 9.
그래서 두 번째나 첫 번째나 똑같이 126개가 나오는 거예요. 126개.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중요한 건데, 여기서는 이미 이제 A하고 B가 같은 걸로 했잖아요. 그쵸? 같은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A, B가 어차피 같은 거면은 A, B를 아예 T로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성립이 되는 거죠. 그쵸? A하고 B는 같은 거니까 얘네들은 그냥 아예 생각하지 말고 하나로 이제 딱 보는 거죠. 어떤 T 하나로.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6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거죠. 3개. 그렇죠? 6개 중에서 3개. 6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6개 중에서 3개 뽑는 거예요. 중복조합. 6개 중에서 3개 뽑는 거예요. 3개. 자, 그럼 combination 6 더하기 3 빼기 1, 3. Combination 8, 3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 계산하면 3 factorial, 5 factorial. 자, 8 곱하기 7 곱하기 6, 5 factorial, 5 factorial 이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이거 3 factorial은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3, 2, 6. 그래서 6 없어지고 8, 7, 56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에서 중복됐던 거 3번을 한번 빼주면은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 126 더하기 126 더하기 그렇게 이제 할 수도 있고, 이제 숫자가 이제 6으로 똑같으니까 126에서 56을 빼면 얼마입니까? 70이죠. 70. 그렇죠? 자, 그래서 126, 126, 76, 56, 56. 자, 그러면 126에서 56을 빼니까 70이죠. 그럼 126에다 70을 더하니까 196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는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런 틀 속에서 먼저 뭘로 풀어야 되는지 그걸 먼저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기를 하자면 순서가 의미가 있느냐, 순열, 의미가 없느냐, 조합. 그리고 중복이냐, 그러면 중복 순열, 중복이냐, 중복 조합, 이런 식으로 이제 푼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먼저 결정해 놓고 중복 순열로 풀 건지 중복 조합으로 풀 건지 이걸 먼저 결정해 놓고 그리고 나서 1번, 2번, 3번이라는 구도를 짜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조금 더 심플하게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요. 자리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조합이라는 거예요. 조합. 즉 1, 3, 4, 1, 3, 4로 이렇게 숫자를 뽑아도 4, 3, 1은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 1, 3, 4도 되고 4, 3, 1도 된다. 그러면 이거는 순열이죠. 순열. 다른 경우니까. 근데 무조건 1, 3, 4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합이라는 거죠. 조합. 나열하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1, 3, 4를 뽑아가지고 나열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냥 1, 3, 4 하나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합이 된다는 거고, 는 표시가 있으면 같은 숫자나 문자가 계속 나와도 되는 거니까 중복 조합이 된다는 거죠. 중복 조합. 자, 그래서 6개 중에서 4개를 뽑는 거다. 6개 중에서 4개를 뽑는 거다. 1번, 2번 했고요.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A, B가 같은 거니까 그걸 이제 별도의 문자인 T로 보고, 뭐 H로 봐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건 자기 편한 대로 하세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3개로 나오는 거니까 같은 중복 조합이지만 6개 중에서 숫자 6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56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면은 196이 나온다는 거죠. 자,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쉬운 문제, 풀이 과정이 간단하니까 좀 쉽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쉽게 느껴지지만 이렇게 이제 구도를 짜고 접근해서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 사람들이 보통 이제 이런 걸 되게 싫어해요. 이렇게 따져주는 거. 따져주는 게 좀 왠지 뭐라고 말할까요? 이게 좀 분명치 않고 진짜 뭐 우리 그 안개 낀 길을 가는 것처럼 이게 제대로 가는 건지 맞는 건지 막 이런 생각이, 이런 감정이 들거든요. 이게 따져주다 보면은. 그래서 이제 좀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수학에서는 딱 이거예요. 이거냐 저거냐, 크냐 작으냐, 같으냐, 딱 세 가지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도를 짜주고 풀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자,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당황하지 말고 예, 시험이라는 것은 이 정해진 시간 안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정해진 시간 안에 자꾸 풀어낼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자꾸 단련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느긋하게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한 문제를 풀더라도 좀 정신전력으로 그렇게 이제 풀어야 되고, 구도를 잘 짜서 다양한 문제들을 많이 풀지만은 또 더 중요한 거는 자꾸 고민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고민하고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나도 모르게 응용력이 생겨요. 그거는 선생님이 경험상 알고 있는 경우도 있고, 단순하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 고민하면서 문제를 풀길 바랍니다. 아, 얘는 왜 중복조합이 됐을까? 아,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를 왜 따져줄까? 자꾸 고민해야 돼요. 고민하면서 자기 스스로 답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문득 깨닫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실력이 향상되는 거거든요. 자, 또 내일 이제 국군의 날 임시 공휴일로 되었는데요. 또 하루 잘 쉬시고, 저도 또 다른 또 수업 내용 열심히 또 준비해가지고 또 수요일 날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